안녕하세요. 처음 영상 올리는 제주도에서 건축 일을 10년째 하고 있는 생각하는건축 생각이입니다. 10년을 제주에서 건축 설계와 인허가 업무를 진행하다가 보니 의뢰인들 중에 손해를 보신 분들을 자주 접하게 되어서 이렇게 혹시나 도움이 꼭 필요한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앞으로 제주의 경매나 매매 물건을 위주로 주변 시세 및 건축 행위를 할 때 건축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에 대한 영상 자료들을 올릴 예정이니 미흡한 부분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시작하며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봤었던 땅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반 경매 물건 땅이고요. 조천읍 조천리 931의 3번지, 조천읍 조천리 931-4 두 필지의 땅입니다. 대지 기본 정보는 조천리는 제주시 동부권 조천읍에 소재된 동네이고요. 제주공항에서는 20km 떨어져서 자동차로 40분 정도 걸리고요. 본 땅은 조천 시내버스 정류장 인근에 있고 도로 접근성도 양호한 편입니다. 주변에 함덕해수욕장이 8분 거리에 있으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함덕해수욕장은 제주에서 협재해수욕장만큼 넓고 인기가 많은 곳이며 개발 수요도 지속적으로 있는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천리 931의 4번지를 보면 전 농지이고요. 면적 270스퀘어미터 약 82평입니다. 조천읍 934의 3번지도 전 농지이며 면적은 66스퀘어미터 약 20평, 이렇게 두 필지 합쳐서 336스퀘어미터 약 102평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이며 계획심의 대상 지역에 속해 있네요. 특이점으로 기존의 건축허가가 완료된 땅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계획 설계 진행을 할 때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기존의 건축허가가 되었던 사항이면 설계비 지급이 다 되었다는 전제하에 건축사를 바꿔서 건축행위 내용을 바꾸면 될 것이고요. 설계비 지급이 완료가 안 되었다고 하면 그 건축허가 부분은 건축 취소를 하고 재건축허가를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제약사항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건축 가능 규모는 제주도 도시계획조례 기준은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4층 규모가 최대한이나 여건에 맞게 계획설계 미팅을 하여 구조 및 공사 면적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토지의 경우 토지 앞 지적상 도로의 너비가 좁아서 4m 통과도로 확보를 위해 도로에 편입을 시켜줘야 하는 면적이 필요해 보입니다. 정확한 면적은 계획설계 진행을 하면서 면적을 알 수 있을 것 같으나 큰 면적은 아니니 걱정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본건의 투자 시 건축용도별 시나리오 제안을 하자면 첫 번째는 단독주택으로 육지분들이시면 누구나 꿈꾸던 제주도의 세컨하우스를 짓는 조천 바닷가 view와 남동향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평면안이 나올 수 있는 토지여서 단독주택을 추천하며 실거주 목적이면 연휴나 쉼을 위해 제주를 오는 지인분들이나 가족, 친지분들께 대여해드리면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본인 거주주택은 수익성이 발생이 힘들겠죠? 두 번째는 단독주택으로 건축 후 쓰시다가 나는 이제 수익성도 창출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연면적 230스퀘어 미터 미만으로 관리하시는 방이 하나만 더 있다고 하면 언제든 수익형 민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정화조 용량을 45% 이상 더 큰 녀석으로 설치를 한다면 가능하며 이 주변 숙박시설 하루 기준 10만원 선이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몇 해 전부터 얘기가 많이 나왔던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입니다. 이건 건축물이 아닌 가설 건축물로 들어가며 쉽게 말해 컨테이너 하우스같이 간단한 건축물을 현장에 2대 3년마다 연장 신고를 해야 하는 건데 제주의 경우 저는 추천을 하지 않는 부분이 바람이 많이 불어 정착을 견고히 하지 않으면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건 제주 10년 살아오며 현장 컨테이너 하우스가 날아다니는 모습을 목격한 1인으로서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정착 부분을 견고히 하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체류형 쉼터는 건축물이 아니라서 수익성은 물론이며 건축물로 해당이 안됨을 알려드립니다. 경매 토지 분석으로 들어와서 경매 낙찰가는 4회차 최저 5,787만 3천원으로 감정가 대비 34% 수준까지 떨어져서 기존 매수했을 때 가격의 거의 절반가까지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21년도에 1억 2천 정도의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실거래가로 보아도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사료됩니다.
건축비의 경우 제일 추천하는 건축 구조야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추천하지만 가격 비용이 비싸서 무리가 있으시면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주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 평당 900만원 정도 공사하시는 대표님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경량 철골조 평당 600만원, 목조주택 평당 600만원 선으로 접근하셔서 마음에 드는 공사하시는 곳은 맞춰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설계 비용의 경우 건축 설계의 경우 100스퀘어 미터 30평 미만의 경우 설계부터 준공까지 800만원이며 건축계획심의 비용이 포함된 금액이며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토목 설계의 경우 농지 전용 개발행위 설계부터 준공까지 600만원이며 부가세 별도입니다. 농지 전용비, 이건 농지의 땅이 건축 준공을 하면 대지로 바뀌면서 지가 상승분에 대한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931-4번지의 경우 502만 2천원이며 934-3번지의 경우 48만 1,800원 농지 전용 비용이 세금으로 나올 것 같네요. 단독주택으로 준공받아서 농어촌 민박으로 숙박으로 활용하여 일일 숙박 또는 월세로 수익을 창출하시다가 매도를 하거나 사업체 운영 수익을 계속하거나 토지가를 저렴하게 구입을 하였기에 괜찮은 수익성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인허가 절차 및 소요기간은 경매 준비를 하시면서 농지이기 때문에 조천읍사무소를 직접 내방하셔서 농지 취득자격증명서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경매가 낙찰이 되시고 나서 농지 취득자격증명서를 미 제출 시에 경매 취소가 되며 신청금액 회수가 불가함을 필히 아셔야 하는 부분이고요. 낙찰 후에는 기존 건축허가가 있으면 관계자 변경을 하여 바로 건축이 가능하게 되지만 건축이 취소가 되면 농지는 지주가 작용을 1년을 한 뒤에 건축을 위한 개발행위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땅의 경우는 1000스퀘어 미터 미만의 농지이기 때문에 필수 작용이 1년이며 도내 외의 농지가 합산으로 1000스퀘어 미터가 넘으면 3년 작용을 해야 개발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에 본인 농지 소유 면적도 확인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최선은 기존 건축허가 부분을 변경받아서 받아오면 최고이지만 경매 넘어온 건을 관계자 변경을 진행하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내용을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건축허가를 건축사를 통하여 하시고 싶은 사업을 인허가를 받게 되면 공사 후 준공받고 나서 목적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리스크 부분은 바로 전 말씀드린 건축 인허가 부분을 변경을 못 받게 되면 1년 동안을 임대나 작용을 통해 농사를 짓는 부분이 기간적으로 1년을 개발을 못하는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고, 다른 법적 리스크 부분은 법무사 권리 분석을 통해서 명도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보심을 추천드립니다. 공사비의 경우 하고자 하는 건축물의 용도 및 구조에 따라서 공사업체들을 통하여 비용 부분이나 비용 절감 부분 등을 피드백받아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임대 수요 부족이나 공실 장기화 입지 분석의 부분은 제주도의 특수성과 주변 바닷가 등을 고려하면 매입지가가 50% 이상 저렴한 점의 장점을 활용해서 다목적 활용 설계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법무사나 변호사를 통해 경매하는 땅에 대한 권리 분석, 유치권 처리, 명도 소송, 계약서 검토 등 법률 자문을 받으신 뒤 건축사를 통한 건축물의 용도 및 형태 구조 등을 협의하신 뒤 시공사 선정하여 생각하셨던 사업을 진행함을 권유드리는 부분입니다. 조천읍 조천리 931의 4번지, 934-3번지는 제주 동부권의 성장 가능성과 접근성을 갖춘 매력적인 입지입니다. 철저한 사전조사와 전문가 협업을 통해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용도에 맞는 최적의 건축 계획을 수립한다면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하는 건축과 함께 물건 분석을 계약하신 뒤 사업을 진행하시게 되면 계획하시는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막힘없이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움직일 것이며 더 나은 미래에 도움을 약속드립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메일이나 DM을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주 생각하는 건축의 생각이었습니다.